그래서 그 묘지를 어쨌든 원상복귀를 다 시키려면 그 여섯, 일곱 구 되는 묘지를 다 옮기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묘지랑 있는 것들을 다 옮기는 게 실현 가능하다고 판단하기에 저희는 좀 어렵다고 판단을 내렸고요. 판례는 이렇게 나와 있다 하긴 하는데 저희가 이제 원래는 묘지, 묘지나 이런 게 있을 경우는 원상복구 한 후에 매매하는 게 원칙인데 저희가 이제 원상복구 계획서를 제출할 경우에 실현 가능성이 있으면 농취치도 발급하다고 저희가 이제 지침상으로 명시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말씀드린 것처럼 원상복구 계획서를 낸다고 해서 저희가 무조건 발급해드리는 거는 아니고 실현 가능성의 여부를 먼저 인정을 해야 되는 건데 저희가 현장 나갔을 때 그 현장에서 봤을 때 이게 묘지가 한 구도 아니고 너무 여러 구 있고 또 오래된 묘지도 있고 최근에 쓴 묘지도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게 다 옮기는 게 좀 그렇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좀 생각을 해서 통보해드린 거거든요.
그 위성사진 보셨는가 모르겠는데 지금 요 하단부에는 또 이제 그 지금 가서 보니까 건물도 이렇게 불법 건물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저희가 이제 어떤 이런 그 현장에 불법 사항들이 있는 거에 대해서 인허가가 들어오면 이제 당연히 이제 우리는 그 수리 통보는 못 해요.
예. 네.
반려 처분해야 될 것이고 이 사항은 미발급 통보는 아니에요.
네.
일반 미발급 통보는 아니고 불법 사항 이제 현장 그런 사항에 따른 이제 반려 처분이 되겠죠.
네.
그 바로 위에가 건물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뭐 농지 부분은 거의 또 없고 별로. 근데 현재 상태로는 저희가 어, 이렇게 지금까지 이 앞전에 선생님도 이제 말씀드리니까 선생님 그 선생님도 어느 거 아시고 위성사진하고 그분도 현장 안 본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설명을 드렸더니 뭐 이제 원상복구로 해서 하면 안 되겠느냐 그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laughs> 그렇게 상황이 좀 어렵겠더라고요, 보니까.
예.
어, 아니 저희가 알기로는 묘지 그 처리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laughs> 한번 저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저희도 한번 더 보긴 하겠습니다만은 저희는 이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묘지경매 일인자 경매노마드 도광민입니다. 오늘은 농취증 컨텐츠를 준비를 했는데 최근 들어서 제가 농취증 관련해서 컨텐츠를 좀 몇 번 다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다룬다는 것은 우리가 경매를 함에 있어서 밀접해 있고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순서를 조금 바꿔서 제가 통화했던 내용들을 먼저 들려드렸습니다. 실제로 농취증을 처리하는 담당자분께서 농취증 발급이 안 된다고 해버리면 실제로 우리가 실무에서 농취증을 받을 때 곤란한 상황에 많이 직면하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앞서 들려드렸던 통화 내용을 들어보니까 어떠신 것 같습니까? 일단 제가 농취증을 신청하고 나서 담당자분께서 먼저 전화가 오셨습니다.
토지에 묘가 있고 자기가 보았을 때는 최근에 설치된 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복구 계획서를 냈지만 본인이 보았을 때는 복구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 제가 두 번째 통화했던 분이 산업계의 계장님이었습니다. 계장님께서도 이제 현장을 다녀오셨는데 본인이 봐도 이거는 원상 복구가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신청하기 한 이 주 전쯤에 누군가 한 분이 신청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때도 동일하게 발급이 어렵다라고 말씀하셔서 그분은 농취를 취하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중요한 게 발급이 어렵다는 거지 안 된다는 건 아닙니다. 사실 제가 이 물건을 입찰하기 전에 농취증이 나오는지 명확하게 확인을 하고 입찰을 해야 되는데 일단 입찰했습니다. 낙찰받고 나면은 어떻게 되겠지, 무슨 수를 쓰더라도 농취증 받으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실무에서 담당자가 안 된다고 하면은 포기하는 경우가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닌 분도 계시겠지만 포기하는 경우가 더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 이 물건 담당자분들께서 농취증 발급이 어렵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또 기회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저는 제가 단독 입찰할 거를 알고 있었습니다. 농취증 안 나오면 보증금 몰수당하는데 일부러 거기다가 입찰을 하는 사람은 없지 않겠습니까? 정상적으로 나오면 농취증을 제출하면 될 뿐이고, 나오지 않으면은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듯 매각 결정기일을 연기해달라고 신청서를 내고, 또 그 다음에 안 됐을 때 우리가 뭐 즉시 항고도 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정 안 됐을 때는 뭐 행정심판 또는 행정소송도 고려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사실 어, 행정소송을 좋아하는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경매를 하면서 소송과 밀접해 있고 소송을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행정소송은 그에 비해서 제가 넣은 인풋에 비해서 아웃풋이 도출되는 시간이 오래 걸릴 뿐더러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도 가급적이면 행정소송까지는 가기 싫습니다. 그래도 이 물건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재미가 느껴지고 돈이 든다고 생각하면은 일단 해보는 게 전 좋고 재밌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농취증 받았느냐? 네, 저는 낙찰 이후에 정상적으로 농취증을 발급받았습니다. 기회는 제 발로 걸어서 찾아오지 않습니다. 비로소 우리가 만들 때 돈이 되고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담당자가 농취증 발급이 안 된다고 해도 무작정 낙찰받고 농취증까지 정상적으로 발급받은 케이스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도 농취증 관련해서 이런 사례가 있을 때 여러분들께 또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묘지경매인자 경매노마드 도광민입니다. 감사합니다.